비료 관련주요. 누보. 자, 2일선 타고 지금 다시 들어 올리고 있어요. 비료 관련주. 자, 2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효성 OMB 역시 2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우진비앤지, 예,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조비, 예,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남해화학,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대유, 그냥 홀딩 하세요. 이거 들고 가세요. 자, 체시스. 자, 5일선, 지금 이탈했다가 5일선 올라탔는데, 지금부터는 2일선 갖고 싸우세요. 5일선 깼다가 갈 수도 있으니까 2일선은 걸칠 거예요. 자, 손절가 그냥 여기로 잡아줄게요. 994원. 더 빠질 수도 있으니까 994원 손절가로 잡으시고요. 목표가는 한 1200, 한 50원, 1250원까지 한번 보고 거기서 체크하자고요. 자, KG케미칼 쌍용차 인수를 해서 테마로 좀 올라갔다가 내려본 종목인데, 자, KG케미칼은 여기로 손절가를 잡자고요. 28,000원을 손절가 잡으시고요. 단기간 목표가는 32,000원이요. 태경비케이, 예. 손절가 3,985원 이 자리로 손절가 잡으시고요. 목표가는 5,000원에서 한번 체크 한번 하자고요. 카프로 지금 지속적으로 내려오고 있는데, 다시 한번 이 자리까지 내려올 것 같아요. 카프로 손절가 2,800원으로 한번, 2,800원, 손절가 2,800원 잡고요. 목표가는 여기, 예, 3,700원에서 한번 체크 한번 하자고요. 자, 태원물산. 자, 태원물산, 이거 더 흘러내릴 가능성이 더 굉장히 높아요. 조심들 하시고요. 손절가 4,410원 이 자리 이탈되면 손절가 여기로 잡으시고요. 목표가는 5,250원, 5,250원에서 체크하자고요. 자, 롯데정밀화학, 지금 내려오고 있죠. 자, 이 자리 깨면은 확 내려옵니다. 65,300원을 손절가 잡으시고요. 자, 목표가는 다시 7,500원에서 한번 체크 한번 하자고요.